종근을 캐 놓은 모습입니다. 그냥 <laughs> 놔둘 수는 없잖아요. 다듬어야 됩니다. 다듬는 거 지금부터 같이 감상하시죠. 일단 요거 한번 다듬어 보겠습니다. 이게 촉이잖아요. 요것도 촉, 이것도 촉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촉이 3개잖아요. 보통 종근의 촉은 하나, 두 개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잘라주게 되는데 요거는 하나, 둘, 세 개죠. 세 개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요거는 세 개짜리가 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세 개짜리 종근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게 좋죠. 좋기는. 근데 이런 거 고르기 힘듭니다. 이런 거 고집하지 마시고요. 하나, 두 개만 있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놓고요. 또 종근을 골라봅니다. 아, 오늘은 어떻게 전부 세 개짜리네요. 눈이라 그랬잖아요. 눈에서 벌써 싹이 나오잖아요. 잎이 생산돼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눈이라 그랬잖아요. 여기 연근 생기잖아요. 이렇게 근도 생기고 잎도 나오고, 여기서 나중에는 꽃대도 올라옵니다. 꽃대도 올라오는데 꽃대는 제일 나중에 올라와요. 지금은 꽃대는 흔적을 볼 수 없는데 나중에는 꽃대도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눈에는 연근과 잎과 꽃대가 올라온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종근입니다. 잘 다듬었죠? 놓고요. 하나 더 골라볼게요. 요거 종근인데요. 요거 가늘죠? 가늘다고 얕보면 안 됩니다. 가는 것들이 더 잘 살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는 것들이 더 잘 살 수가 있으니까 요런 거 얕보면 안 됩니다. 애게 그랬다가는 큰일 나요. 애게가 아닙니다. 아주 좋은 종근이거든요. 이거 아주 잘 납니다. 이렇게 막 뿌리가 엉켜 있어요. 엉켜 있고 여기도 이제 종근 하나 나오는데 이거는 사실 상품성이 없어요. 상품성이 없는 겁니다. 야, 이거 종근 좋죠? 하나 두 개짜리입니다. 아주 좋은 종근입니다. 이 정도면은 훌륭해요. 아주 훌륭한 종근이에요. 이렇게 다듬어 가는 거죠. 이거 보세요. 이렇게 엉켜 있잖아요. 엉킨 거 그대로 놔둘 수 없으니까 이렇게 빼서 종근을 정리를 하는 겁니다. 여기만큼 잘라줘야죠. 그 다음에 여기 잔뿌리 잘라주고요. 여기도 잔뿌리 잘라주고 정리를 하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종근이 여기 부러졌잖아요. 촉이 부러졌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안 좋은 종근이죠. 그렇다고 이게 싹이 안 나오느냐 하면 싹이 안 나오진 않아요. 여기 보면 살아있죠. 여기 보면은 살아있잖아요. 요거 여기서 싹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싹이 나옵니다. 이것도 뭐 아주 버릴 거는 아니에요. 이것도 다 싹이 나오는 종근입니다. 다 다듬고 건부렉입니다. 이거는 버리는 거죠. 다 다듬은 모습입니다. 아주 깨끗하고 이쁘죠? 이게 종근입니다. 종자근이죠. 이게 종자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싹이 나오고 잎이 나오고 꽃이 피는 겁니다. 종근 잘 다듬었습니다.